안녕하세요. 왕짜중고차 이영진입니다. 디젤 게이트에 대해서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예전에 독일 자동차 회사들이 자기들이 만든 디젤 자동차는 배출가스가 많이 안 나오는 클린 디젤이다, 그렇게 과장 광고를 해서 자동차 판매를 많이 했습니다. 10년 전까지만 해도요, 수입차는 디젤차가 대세였어요. 그런데 2015년도인가 그때쯤 얘네들이 진짜로 배출가스가 많이 안 나오나 검사를 하게 된 거예요. 검사를 했는데 웬걸 덜 나오기는커녕 똑같은 거나 아니면 더 나온 거나 완전 다 거짓말했던 겁니다. 그 거짓말이 밝혀졌을 때 미국은 대국이잖아요. 대국. 소비자 권리가 엄청나게 강한 국가입니다. 미국에서는 그래, 너네들 우리 나라 소비자들한테 거짓말로 자동차를 판매했으니 너네들 우리나라 소비자들한테 보상해라. 그렇게까지는 아는데 벤츠, BMW, 아우디 얘네들은 보상을 잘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를 정도로 자연스럽게 막 없어지더라고요, 내용들이. 로비했나? 미국은 로비가 합법이니까 로비에서 그랬나? 하여튼 조용하게 없어졌지만 폭스바겐은 끝까지 가더라고요. 니들 돈 내라, 돈 내라. 그래서 미국에서는 폭스바겐 상대로 폭스바겐 니들 우리 소비자들한테 1인당 2,000에서 2,400만 원씩 보상해. 그랬는데 폭스바겐은 미국 시장을 놓칠 수 없잖아요. 미국 시장, 엄청난 시장을 놓칠 수 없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럼 미국만 소비자가 있나요? 우리나라, 전 세계 다 폭스바겐은 사건 소비자들이 있는데, 근데 걔네들한테는요, 특히 우리나라한테는 야, 100만 원짜리 노래 고칠 수 있는 쿠폰 줄 테니까 이걸로 끝내자. 아니면 나 너네들 다 안 팔래? 이렇게 됐는데 우리나라는 그냥 쿠폰 100만 원짜리 수리 쿠폰 받고 끝났어요. 아, 끝났고, 그 다음에 다른 나라, 특히 다 독일 자국민들한테는 해준 게 별로 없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야, 이 새끼들이 미국 같은 힘센 나라한테는 보상을 제대로 해주고 우리나라 같이 약한 국가한테는 지들 마음대로 차 안 판다고 했다가 그냥 보상 조금 해줄 테니까 그냥 팔게 달라. 와, 못된 놈들이네. 나는 그렇다면은 중고차 딜러로서, 애국심이 강한 우리나라 한국 중고차 딜러로서 폭스바겐 차들은 사지도 팔지도 말아야겠다. 그렇게 각오를 했습니다. 그런데 왜 BMW, 벤츠, 아우디는 그 생각 못했을까?
얘들은 돈 돼서 그랬나? 야, 이 시장이 돈 되면 어쩔 수 없는 건가 봐요. <laughs> 폭스바겐 니들 그래, 나는 니들 차 사지도 팔지도 말아야지. 왜냐면 매스컴에서 맨날 폭스바겐 얘기만 나왔거든요. 그런 각오를 갖고 일을 하다가 벌써 지금 한 7년 8년 지났잖아요. 7년 8년 지나고 나다 보니까 하나씩 까먹고 그런 일이 있었나 그런 일이 있었나 까먹고 하다가 보고 다 정말 잊어먹은 상태였어요. 잊어먹고 있는 상태인데 제 거래처 고객님께서 <laughs> 폭스바겐을 위탁으로 판매해달라고 하신 겁니다. 돈에 눈이 먼 중고차 딜러인 저는 어쩔 수 없이 네, 가지고 오시면 제가 위탁으로 판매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돈이 눈이 멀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어떤 차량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젤 게이트로 탈도 많고 말도 많았던 폭스바겐입니다. 폭스바겐의 제타 모델이고요. 현재 이 차량은 제타 7세대 모델입니다. 2020년 12월에 등록된 20년형 모델이고요. 6세대 모델과 차이점은 휠베이스를 늘리면서 길이를 길게 했고요. 공간을 넓게 하기 위해서 폭을 좀 더 늘렸습니다. 그런데 차 높이는 조금 낮췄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폭스바겐에서 쿠페형 디자인을 보여드리려고 변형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이 차는요, 주행거리가 18,000km고요. 4기통 엔진이고요. 1400cc 8단 오토 미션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요, 이 차량과 경쟁하고 있는 차량은 아반떼, 현대의 아반떼가 있고 기아의 K3가 있습니다. 폭스바겐에서 이 제타를 설명할 때 우리나라에 있는 현대 아반떼와 기아자동차의 K3와 가격적으로 견줄 만한 수입차다 라고 광고를 합니다. 그러면서 배기량, 이 차가 지금 1400cc거든요. 배기량은 낮췄지만 토크 그리고 마력수는 훨씬 더 높아요. 아반떼 K3보다. 그렇게 배기량은 낮췄지만 성능을 올린 차량이라고 자랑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요, 눈에 보이는 커다란 커다란 옵션들은 다 넣은 것 같으면서도 중요한 자잘한 중요한 옵션들을 안 넣었어요. 왜냐? 가격적으로 경쟁을 해야 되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커다란 옵션들은 다 넣었는데 그 중요한 자잘한 옵션을 안 넣었어요. 한번 보시죠. 폭스바겐에서는요, 미국 그리고 우리나라 자동차 제타와 동급인 자동차들과 가격 경쟁을 하기 위해서 생산 단가를 낮출 필요가 있겠죠. 생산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멕시코 공장에서 생산합니다. 우리나라 그리고 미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타는 멕시코 공장에서 수입하는 거예요. 멕시코 공장에서 생산해서 미국과 우리나라에 수출을 하는데, 눈에 보이는 커다란 옵션들은 다 있어요. 멕시코 공장에서 생산했다고 해서 품질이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냥 생산 단가를 낮추기 위한 하나의 방법인 것 뿐이에요. 다시 눈에 보이는 커다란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adaptive cruise control, 내비게이션, 눈에 보이는 커다란 옵션들은 프레스티지 등급은 다 있어요. 있는데, 아니 수입차인데 프리미엄 등급은요, 프레스티지보다 낮은 프리미엄 등급은 후방 카메라가 없어요. <laughs> 말이 되나요? 그리고 프리미엄 등급은 뒷좌석 열선이 없어요. 수입차인데도 불구하고요. 프레스티지 등급만 뒷좌석 열선이 있고, 아니 앞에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뒷좌석 선풍구가 없습니다. 선풍구가. 이게 봐봐요. 이게 ambient light예요. Ambient light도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고 눈에 보이는 커다란 옵션들은 다 있는데 눈에 안 보이는 중요한 옵션들이 없어요. 보시면 방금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다면 차선 이탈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후측방은 있네요. 다행히 후측방은 있어요. 생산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가격 경쟁을 하기 위해서 눈에 보이는 커다란 옵션들은 전부 다 있는데 중요한 자잘한 옵션들은 없는 거예요. 특히 하나 더, 특히요 디지털 콕, 디지털 계기판은요 20년식은 프리미엄 프레스티지 등급 전부 다 적용되지 않아요. 디지털 계기판은 21년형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적용됩니다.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21년형부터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는데 21년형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됩니다. 대신에 자동차 값이, 신차 값이 300만원 올라가요. 디지털 계기판 더 추가하고서 가격이 300만원 더 올라간 상태로 21년형은 프레스티지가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하물며 우리나라에서 판매되고 있는 모든 제타는요, 전동 접이가 안 돼요. 백밀러만 하는 거예요. 백밀러 전동 접이가 안 돼서 만약에 락폴딩을 사용하고 싶으시면 따로 추가로 설치하셔야 됩니다. 현재 이 차량은 이전 차주분께서 락폴딩을 따로 설치했어요. 켜지죠? 이게 따로 설치해야 되는 겁니다. 전동 접이식 되는, 순정으로 정품으로 된 전동 접이식 제타는 없어요. 이 차만 이전 차주분께서 따로 설치한 겁니다. 혹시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현재 본인이 폭스바겐 차량을 운행 중이시다. 실제 차주분이시다. 자기가 갖고 있는 차량이 제타, 파사트, CC, 뭐 티구안 등등 많이 있잖아요. 폭스바겐. 자기가 운행하고 있는 차량이 그 차량들 중에서 최고 등급, 최고 트림의 차량인데 왜 여기 한번 여기 뭐 옵션이 들어가야 할 구멍이 다 비어 있잖아요. 아니, 내가 가지고 있는 차량은 최고 등급의 차량인데 왜 옵션에 이것 뭐 다 비어 있을까요? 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그런 고민해 보셨어요? 왜 내 차는 우리나라에서 판매하고 있는 폭스바겐에서 그 차종 중에서 제일 높은 등급인데 왜 옵션이 뭐 다 비어 있을까? 깡통인가? 최고 높은 등급이라 샀는데, 제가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요, 현대, 기아 가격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요, 옵션 다 집어넣잖아요. 옵션 다 집어넣으면은 이 차가 출고된 가격이 2,700, 2,800만 원인데 3,500만 원, 4천만 원이 돼요. 4천만 원이라면 BMW 벤츠 사지 이거 새 차 사겠어요? 그래서 폭스바겐에서는 미국과 우리나라에서 차를 판매하기 위해서, 가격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공장을 멕시코에서 생산을 하고 생산 단가를 낮추고 또 옵션을 다 뺀 거예요. 옵션을 다 빼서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 외국, 아니지, 유럽 공장에서 생산된 유럽인들을 상대로 판매하고 있는 폭스바겐 차량들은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차선 이탈, 기타 송풍구 다 있어요, 다. 근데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면 우리나라에서 못 팔죠. 우리나라 그러면 또 이 차 4천만 원, 5천만 원 되면 BMW 벤츠 살 거 아니에요. 폭스바겐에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아반떼, K3와 경쟁하기 위해서 옵션을 다 뺀 거예요. 아쉬워요. 글쎄요, 저 같으면은 한 돈 1,000만 원 비싸더라도 수입차니까 돈 1,000만 원 비싸더라도 완전 더 풀옵션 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나만 그런가? 여러분들은 뭐 아닌가요? 그냥 가격만 싸면 되는 건가요? 수입차면 되나요? 수입차면 싸면 되나요? 그냥? 모르겠네. 저 같으면은 완전 풀옵션 타고 싶어요. 조금 더 돈이 들더라도요. 네, 오늘 소개드린 폭스바겐의 제타 7세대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8,000km 탔어요. 사실은 18,000km 조금 덜 탔어요. 17,900km 탔습니다.
뭐 디젤 게이트 때문에 말도 많았던 폭스바겐이지만 많이 반성을 했는지 또 우리나라에서 판매하기 위해서 생산 단가를 많이 낮췄고 눈에 보이는 커다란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현재 이 차를 판매하고 있는 가격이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가격이 제일 중요하죠. 이 차는요, 폭스바겐에서 일반 보증이 3년, 주행거리 무제한, 3년 무제한 공짜입니다. 보증이요. 무상 보증이 3년 무제한 공짜에다가 또 보증 기간 안에 5년 15만 킬로까지 연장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뭐 선택사항이니까 연장하고 싶으시면 3년 무제한이지만 5년 15만 킬로까지도 연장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차는요, 위탁 차량이에요. 상사 이전이 안 된 차량이고 개인 이름으로 지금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중간에 제가 소개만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 거래다 보니까, 위탁 차량이다 보니까 현금 영수증, 세금계산서 발급이 안 돼요. 꼭 참고하시고요. 취득세가 매매가의 7%입니다. 7%인데 위탁 차량입니다. <laughs> 무슨 말인지 아세요? <laughs> 위탁 차량입니다. 매매단지에서 차를 구입하시는 차량들은 매도비가 들어가고 수수료가 들어가고 취득세가 들어갑니다. 취득세가 제일 비싸요. 취득세가 7%입니다. 7%. 근데 이 차는 위탁 차량입니다. 현금 영수증, 세금계산서 발급 안 되지만 위탁 차량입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위탁 차량이라고요. 개인 명의전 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네, 예, 취득세가 네, 무슨 몰라요? <laughs> 차값은 거의 매장에서 판매한 차량과 동등합니다. 물론 선적검사 기록도 다 받아놨고요. 이전 관련 비용이 저렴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만 알고 계시고, 이런 내용을 가지고 있는 또 차량을 계속 올려드릴 거예요. 제가 올려드린 차량은 그 당시에는, 그 현재에서는 가장 우리나라에서 저렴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항상 저렴하게, 어떤 차보다 저렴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차값뿐만 아니라 이전비까지 다 포함해서 제일 저렴하게 가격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장이 아니라도 나중을 위해서 제 채널 구독, 좋아요 해 놓으셔요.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언젠가 반드시 여러분께 도움이 될 겁니다. 이 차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은요, 이 차 사셔요. 총 구입 비용이 매장에서 똑같은 차 사는 것보다 많이 저렴할 수 있습니다.
거기까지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거기까지만. 더 자세한 거는 알려드리면 안 돼, 안 돼. 알겠죠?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앞으로 계속 이런 차 올려드릴 테니까 도움 드릴 거니까 많이 도와주시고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왕짜중고차 이영진이었습니다.